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이십 대 대학생입니다. 대학 입학의 설렘을 뒤로하고 현실의 벽에 매일같이 좌절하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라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에 가부장적이고 용접일을 하셨는데 그나마도 술에 깨어있을 때 다시 술을 사기 위해 가끔씩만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 아빠한테 매일 두들겨 맞으시는 간호사인 어머니 성격도 순종적이기만 하셨습니다. 싸우시는 부모님 말리러 오시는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 이혼하라고 했지만 어머님은 늘 안 하셨고요. 원망만 많이 했습니다. 중학교 때쯤은 아버지께서 정신 차리시고 일 좀 가시나 했더니 한 달에 보름만 일하는 생활 역시나 반복하셨고요. 저는 그런 아버지 늘 원망하고 증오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늘 이혼하신다 말씀만 하시고 학교 갔다 오면 이혼 신청서를 제출하셨겠지라는 희망을 품고 집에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안방에서 다정히 안고 계시는 두 분을 수십 번은 넘게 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친 일상을 반복하다 중학교 삼 학년 때쯤 큰 고모가 돌아가시자 아버지께서는 술에 더해 가스 흡입을 시작하셨습니다. 전 그걸 목격하고 엄마한테 말씀드렸지만 아버지는 절 미친년 취급하셨죠. 그러다 일 년이 지나 가스 중독이 심해지셨고 대놓고 거실에서 하시고 그런 아버지를 보기 싫어 경찰에 신고도 여러 번 했지만 훈방 조치로 끝났습니다. 결국 그 화살은 고스란히 저한테 다 돌아왔습니다. 그러다 머리가 큰 저는 아버지 생일날 대들었다가 개맞듯이 맞고 코피가 나 피투성이가 된 저는 경찰에 다시 신고를 했습니다. 그때가 아마 가정폭력 때문에 이슈가 많이 되었던 시절이라 예전보다 경찰은 아버지를 바로 잡아가 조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합의하라는 엄마와 할머니의 압력으로 결국 합의를 했고요. 상담 이리저리 다녀봤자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일 년이 또 지나 엄마는 자기 앞에서 가스를 대놓고 하시는 아버지를 경찰에 다시 신고했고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집 앞은 이미 경찰들이 와 있었고 이미 동네 파출소에 단골 손님이 돼버린 우리 집 신고에 경찰들은 심드렁한 태도였습니다. 간략한 조사만 하고 돌아서는 경찰에게 아버지 그냥 풀리면 저희는 다 맞아 죽어요. 그럼 책임지실 거예요 라고 했더니 하루 정도는 구치소에 넣어줄 수 있다. 이유는 정신병원에 넣으라고 하더군요. 당시 백오십은 벌어오셨던 아버지이기에 어머니는 생활의 순환조차가 안 된다고 많은 고민을 하셨지만 외할머니의 아는 분의 도움으로 저렴한 정신병원에 입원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 우리 집은 더욱 심한 생활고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알바는 열일곱 살 때부터 이미 시작했었고 그래도 십오 등 내의 상위권이었던 제 성적은 사십 등으로 내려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버지가 집에 없다는 마음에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친할머니께서 아버지를 정신병원에 꺼내셨고 아버지께서 전화로 저희를 죽여버리겠다는 둥 협박하셔서 이모 집으로 대피까지 했습니다.
이모네 와 있는 동안 아버지의 전화가 왔고 집 창문을 아버지께서는 돌로 깨부시고 집을 태워버린다는 등의 협박을 하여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놀랍게도 창문을 유리로 깨부시고 태연하게 티비를 보시고 있다고 연락이 경찰에게 왔습니다. 접근금지 신청을 하고 수많은 절차를 겪으며 아버지와 결국 어머니는 이혼하셨고요. 이제야 정말 아버지 없는 행복 시작일 줄 알았습니다. 이후 또 일 년이 지났고 편의점에서 알바하는 도중 어머니께서 울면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버지가 자살을 하셨다고. 저는 진짜 하늘에 감사했습니다. 우리 엄마 안 데리고 아버지만 데리고 가줘서 너무 고맙다고. 이십 년 가까이 사셨는지라 그래도 정이 붙어 있었던 건지 어머니께서도 많이 힘들어하셨고 그 옆에 외할머니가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는 중에 어머니는 극도로 예민해지시고 성격도 변하셨고 저는 또 어머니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 저까지 미쳐가는 기분이었습니다. 평일 알바, 주말 알바를 한다고 몸이 녹초가 되어 학교에 갈 수 없었고 저는 유급될 위기를 맞았지만 겨우 고등학교 졸업을 하였습니다. 원하는 대학에 붙었지만 이모들과 할머니는 차라리 공장에 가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결국 어머니께서 대출을 해주셔서 자취방을 얻었지만 수십만 원에 육박하는 책값과 생활비를 감당하기도 힘들어서 어머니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나 차라리 술집 가서 일하겠다고. 어머니께서는 처음에는 가지 말라고 하셨지만 긴 실갱이 끝에 방도가 없으니 허락해 주셨고 올해 초부터 사장님께 말씀을 드려 일을 시작했습니다. 일하는 도중에 어머니가 대출한 돈도 부분 갚을 수 있었고 대학 생활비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월세와 생활비는 감당이 안 되었기에 주말마다 본가로 내려와서 술집에서 일했습니다. 한 번도 원치 않았던 이런 비관적인 삶과 또 어머니의 감정 쓰레기통 역할을 하기에 저도 마음은 너무 지쳐 한 번은 어머니에게 욕을 하고 정신 차리라고 어머니에게 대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아직도 외할머니에게 의지하는 전형적인 마마걸입니다. 곧바로 울며 할머니에게 전화를 하시더군요. 제가 술집 다닌 것까지 다 말하셨더라고요. 제가 학교 입학할 때도 해주신 것도 없으면서 왜? 내가 욕한 건 죄송하지만 무덤까지 들고 갈 비밀인데 가족들한테 말했다는 사실에 전 너무 화가 났습니다. 엄마께서 연 끊자고 하셔서 알겠다고 하고 할머니와 이모들 가족들 얼굴 안 볼 생각에 할머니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할머니, 엄마한테 들었겠지만 저 몸 파는 거 맞고요. 엄마도 저 술집 다니는 거 알고 저한테 돈 받아갈 거 다 받아갔어요. 식비, 월세, 통신비, 교통비, 교재, 학비, 대출금 다 충당하려면 평일 주말 알바 쎄빠지게 해도 고작 백사십만 원밖에 못 버는데 저는 언제 공부하고 언제 알바해요.
할머니도 저한테 전화할 때마다 알바 가냐고 계속 물어보고 압박 줄 때마다 진짜 짜증났어요. 솔직히 대학 등록금도 내가 학자금 대출해서 가고 집에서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이모들도 진짜 보기 싫고요. 제가 감정 쓰레기통도 아니고 엄마 정신병 받아주기도 힘들어요. 저도 지금 제 몸 건사하기 힘든데 엄마 감정 제가 어떻게 다 받아주겠어요. 할머니 맨날 그러잖아요. 이것도 못해주는 집 많다고. 이것도 못해주는 집에서는 애 낳으면 안 되는 거예요. 기왕 이렇게 된 거 차라리 그냥 전부 안 보고 사는 게 훨씬 마음 편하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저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가족들과 평생 얼굴을 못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족들과 연 끊는 게 맞는 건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물론 웃으며 술 따라주는 것에 대한 합리화할 생각 없습니다. 다만 한 번은 제 사정, 제 마음도 헤아려 주셨으면 했습니다. 이렇게 할머니에게 장문의 문자를 보냈습니다. 경제적, 감정적 홀로서기를 시작해야 했고 앞으로의 일들을 생각해봤습니다. 휴학하고 일하는 것도 생각 물론 해봤지만 과 특성상 반학기 휴학이 불가능하다 하더라고요. 저는 지금 일 학년 일 학기밖에 다니지 않아 휴학은 불가능합니다. 가족들과 연 끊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걱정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스스로에게 떳떳하지도 않고 합리화는 더더욱 힘들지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더욱 고통스럽습니다. 일이야 둘째치고라도 저는 어떻게든 독하게 공부해서 졸업할 생각입니다. 제 능력을 알기에 대단한 직업을 바라지는 않지만 한 번만이라도 온전한 삶을 위해 평범하게 살고 싶은 제 소망을 이루어 보고자 합니다. 다소 부담스러운 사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 선배님들에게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사연이었습니다. 알림과 구독 설정으로 다음 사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